내 평생 살아온 길 뒤를 돌아보니 걸음마다 자욱마다 모두 죄뿐입니다. 우리 죄를 사하신 주의 은혜 크시니 골고다의 언덕길 주님 바라봅니다. 나같이 못난 인간 주님께서 살리려 하늘나라 영광 보좌 모두 버리시었네. 낮고 낮은 세상에 사랑 형상 입으신 하나님의 큰 사랑 어디에다 견주리. 예수님 나의 주님 사랑의 주 하나님, 이제 나는 예수님만 높이면서 살겠네. 나의 남은 인생을 주와 동행하면서 주님 사랑 전하며 말씀 따라 살겠네.
하나님께서 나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본문 말씀은 에스겔 5장 5절로부터 12절 말씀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이것이 곧 예루살렘이라. 내가 그를 이방인 가운데 두어 열방으로 둘러 있게 하였거늘 그가 내 규례를 거스려서 이방인보다 악을 더 행하며 내 율례도 그리함이 그 둘레 있는 열방보다 더하니 이는 그들이 내 규례를 버리고 내 율례를 행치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 요란함이 너희를 둘러 있는 이방인보다 더하여 내 율례를 행치 아니하며 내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를 둘러 있는 이방인의 규례대로도 행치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 곧 내가 너를 치며 이방인의 목전에서 너의 중에 벌을 내리되 네 모든 가증한 일로 인하여 내가 전무후무하게 네게 내릴지라. 그리한즉 너희 중에서 아비가 아들을 먹고 아들이 그 아비를 먹으리라. 내가 벌을 네게 내리고 너희 중에 남은 자를 다 사방에 흩으리라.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모든 미운 물건과 모든 가증한 일로 내 성소를 더럽혔은즉 나도 너를 아껴보지 아니하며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고 미약하게 하리니 너의 가운데서 3분의 1은 온역으로 죽으며 기근으로 멸망할 것이요 3분의 1은 너의 사방에서 칼에 엎드려질 것이며 3분의 1은 내가 사방에 흩고 또 그 뒤를 따라 칼을 빼리라. 아멘.
아멘.
이전에 주님을 내가 몰라 영광의 주님을 비방했다. 지극한 그 은혜 내게 넘쳐 날 불러주시니 고마워라. 내 하는 일들이 하도 적어 큰 열매 눈앞에 안 배어도 주님께 죽도록 충성하면 생명의 면류관 얻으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택하신 하나님의 선한 백성들, 하나님의 선민들에게 형벌하시는 이유가 뭘까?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는 불의도 없으시고 멱됨이나 오심이 여지가 전혀 없으시기 때문에 이의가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선민들을 형벌하시는 이유, 첫째로 이방인보다 더욱 악을 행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족속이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것은 이방인보다 더욱 악을 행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자들 중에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이 이방인들에게 모독을 받는데 참으로 두려운 일입니다. 우리는 범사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힘을 써야지 하나님의 이름이 모독을 받게 해서는 안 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형벌하시는 이유가 뭘까? 두 번째로 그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웠기 때문입니다. 마땅히 선을 행하고 거룩한 생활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할 이스라엘이 이방인보다도 더욱 악을 행함으로 받은 보응은 엄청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치시되 이방인의 목전에서 치셨고 이방인의 목전에서 벌을 내리셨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저들을 거울 삼아 하나님을 노엽게 해서는 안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징벌을 내리시게 하는 일이 없도록 조심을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형벌하시는 이유가 뭘까? 세 번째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선민들은 고의적으로 했습니다. 성령을 거부하고 육체의 소욕을 따르는 사람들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알지 못하고 죄를 범했어도 맞게 되는데 하물며 알면서도 맞을 일을 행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매를 피할 수가 있겠는가, 우리 한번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아멘.
아멘은 그만큼 책임이 있음을 우리가 명심을 해야 합니다. 고의적으로 악을 행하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을 형벌하시는 이유는 이방인보다 더욱 악을 행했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웠고 고의적으로 그들이 범죄했기 때문에 하나님께로부터 형벌을 받게 되었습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선을 모범 보여야 할 선민이 악인보다 더 악하였으니 악인 앞에서 모욕과 벌을 받았다라는 것 꼭 기억해서 우리 모두 이방인들 앞에서 하나님께로부터 징벌을 받지 아니하는 소망교회 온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선택한 백성이라도 하나님께서 그들이 잘못했을 때 형벌을 내리셨듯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해서 믿음을 선물로 주셨는데 그 선물로 받은 믿음을 헛되이 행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형벌을 받았듯이 우리도 형벌을 받지 아니하도록 악을 행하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지 않게 해주시며 고의적으로 죄를 범하지 아니하는 하나님께로부터 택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총을 허락해 주시고 우리에게 더욱 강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자비와 긍휼을 베푸셔서 우리가 지은 모든 죄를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고 기억도 하지 아니하시며 또한 더욱 우리를 사랑하는 사랑을 보여주시기를 원하고 또한 그런 사랑을 받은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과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은총과 사랑 속에서 날마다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게 하시고 하나님께로부터 칭찬받는 믿음의 행동, 믿음의 행위가 하나님 앞에 나타내 보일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하루를 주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